앞서 보신 것처럼 21년 만에 대전 둔산동 국민은행 강도 살인 사건 용의자들의 신상이 공개됐습니다. 21년 만에 이들의 신상이 공개된 만큼 강도 살인 행각 이후 이들의 행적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고교 동창 사이인 이들이 21년간 어떻게 경찰 수사망을 피해갔는지, 또 추가로 수사할 내용은 없는지 양정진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대전 국민은행 권총강도 살인사건의 피의자 이승만과 이정학은 올해 초까지만 해도 수사 대상은 아니었습니다. 범행 이후 철저하게 행적을 감췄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친한 고등학교 동창 사이로 일정한 직업 없이 생활비를 벌기 위해 은행 앞에서 현금 날치기를 계획했고 수개월간 차량을 훔치고 권총을 빼앗으며 은행 직원 강도 살인으로 이어지는 등 점점 대담해졌습니다. 범행 후 명확한 단서를 남기지 않고 대전을 벗어난 둘은 21년간 경찰의 용의선상에서 피해 범행 사실을 숨길 수 있었습니다. 3억 원의 돈을 배분하는 과정에서 이견이 생겨 서로 연락도 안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21년 동안 차량 절도 등 범죄도 저질렀지만 경미한 수준으로 국민은행 사건에 대한 경찰 수사 대상에서 빠졌습니다. 하지만 살인죄 공소시효가 2015년 폐지됐고 경찰이 국민은행 사건 당시 확보한 DNA를 지난 5년간 대조한 끝에 올 3월 이정학을 범인으로 특정했고 이승만도 검거했습니다.
이승만에 대한 공범의 진술이 구체적이고 신빙성이 높기 때문에 충분한 증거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경찰은 국민은행 권총강도 사건은 일단 이정학과 이승만 2명의 범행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장에서 3명을 목격했다는 진술에 따라 추가 공범 여부도 수사하고 있습니다.
추가 공범이 있었는지, 그리고 이 피의자들의 여죄가 있는지, 그리고 현재 찾지 못한 권총의 행방 등을 찾는 데 주안점을 두고 수사를 해나갈 계획입니다.
경찰은 지난 2003년 대전 은행동과 태평동에서 각각 4억 원과 7억 원의 현금 호송 차량 탈취 사건과도 이들이 연관성이 있는지 추가 수사를 벌일 계획입니다. TJB 양정진입니다.